상위 10%와 하위 10%의 소득 격차가 12배라는 건? 경제 성장만으로는 내 살림살이가 나아지지 않는다는 이야기. 이건 서민들에게 정의롭지 못한 이야기. 경제는 성장하는데 내 월급은 오르지 않았다는 건? 그만큼 월급쟁이들의 몫을 누군가 가져갔다는 이야기. 이건 직장인들에게 정의롭지 못한 이야기. 청년 실업률이 역대 최고 12.5%라는 건? 아무리 노력해도 넘지 못할 벽이 있다는 이야기. 이건 청년들에게 정의롭지 못한 이야기. 30대 재벌 사내 유보금이 740조로 늘었다는 건? 재벌이 가져간 서민들의 몫을 풀어야 경제도 살고 좋은 일자리도 생긴다는 이야기. 정의롭지 못한 경제를 정의롭게. 기호 4번 정의당.